이제 그렇죠.
20주년. 네.
20주년을 맞이하면서 창민이한테 하고 싶은 이야기는 항상 이런 질문을 받으면 낯간지럽긴 해요.
서로에게 하고 싶은 말. 예.
바로 옆에 있으니까.
그러니까요. 살짝 그럴 것 같긴 한데요. 예.
의외로 저희 둘이 약간 상남자인 성격이 있거든요.
네.
근데 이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항상 중요한 순간에 제일 옆에 있어줬고 그 다음에 뭐 여러 일들이 있었잖아요.
네.
동방신기가.
네네.
그렇지만 묵묵히 옆에서 같이 또 뭐 창민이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또 다른 저라고 생각을 했었어요.
음.
그래서 그런 부분들에서 항상 묵묵히 또 옆에 있어준 것만으로 너무 고맙고 동방신기를 지켜줘서 너무 고맙고 그 다음에 앞으로도 같이 건강하게 이렇게 굳이 많은 말을 하지 않아도 충분히 아는 관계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앞으로도 잘 부탁한다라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.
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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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네.
네. 또 말씀을 전해주셨는데요. 또 다른 나라고 생각한다.
그렇습니다.
라고. 예.
또 다른 윤호인 전데, 예, 그렇습니다.
네.
저도 그쵸. 아무래도 정말 긴 시간을 함께 지내다 보니까 사실 윤호 형이 없었으면 이렇게 오늘 같은 이렇게 20주년 굉장히 의미가 깊은 날을 맞이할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도 합니다. 항상 제가 가는 길, 가려고 하는 길에 항상 든든히 이제 옆에 있어줬고, 제가 가고자 하는 가끔 길 방향을 잃었다라는 생각이 들 때마다 이제 길을 먼저 이렇게 같이 이끌어주는 나침반 같은 그런 역할도 해준 게 우리 또 윤호 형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고맙다는 이야기를 또 전하고 싶습니다.
네. 음. 네. 아, 예. The Way You Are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 10대 때 불렀을 때와 지금 불렀을 때 어떤 감정의 변화가 좀 있으셨는지.
사실은 여전히 귀걸이 네 몸무게 이런 거 쉽게 이제 다른 상대방에게 묻기 좀 이렇게 신뢰되는 부분이기도 하잖아요. 근데 그만큼 이제 상대방에 대한 모든 거를 알고 싶다라는 그런 한 남자의 간절한 마음이었던 것 같은데, 예전보다는 조금은 더 그 표현이라고 해야 될까요?
아, 예. 음. 네.
표현도 그렇고 이제 목소리, 톤, 이제 뭐 발성 그런 것들도 좀 예전보다 능숙해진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소위 말해 10대 좀 거침없는 저돌적인 그런 직선적인 매력이었다라고 하면은 지금은 이제 30대 중후반을 달리고 있는 저희의 좀 능수능란한 그런 표현이 되지 않았을까 조심스레 생각을 해봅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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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예. 알겠습니다.